찬송가 백팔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시는 참된 평화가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 걸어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유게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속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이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양 얼마를 곱게 찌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라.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함께 읽겠습니다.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우리 앞뒤 옆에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향수나 아, 집에 디퓨저 같은 거 사용하십니까? 어, 저도 이제 좋아하는 뭐 향수나 디퓨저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향수를 맡을 때 보면 아, 향기가 좋다라고 이제 감탄할 때가 있잖아요. 어, 특정한 향기는 그 사람의 이미지를 만들기도 하고 또 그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 어떤 향들은 고상하기도 하고 어떤 향들은 상큼하기도 하고 또 어떤 향기는 편안함을 주게 됩니다. 아, 우리는 향기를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기도 하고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기도 합니다. 아, 세상에는 수많은 향기가 있지만 어떤 향기는 아무나 만들거나 사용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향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국가 원수나 왕족들만 사용하는 특별한 향료가 따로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향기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신분과 권위를 상징하기도 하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이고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세상과는 다른 향기, 그리고 아주 특별한 영적인 향기가 나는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죠. 어, 그런데 때로 우리가 종종 우리의 삶에서 어, 좀 아름다운 향기가 나야 되고 구별된 향기가 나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냄새가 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죄의 악취가 나고 불평과 불만의 썩은 내가 나기도 하고 미움과 시기심의 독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아주 특별한 신분을 갖고 있지만 왜 세상과는 어, 다른 거룩한 향기를 품어내지 못할까라는 고민들을 하게 될 때가 있는 거죠. 이 특별한 삶의 향기와 이 구별됨에 대한 해답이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사용될 두 가지 아주 중요한 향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분향단에서 태울 때의 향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거룩한 관유, 거룩한 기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거룩한 기름의 제조법과 용도 속에 우리가 어떻게 세상과는 구별된 그러한 향기를 낼 수 있는가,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메시지가 오늘 담겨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 그리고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한 특별한 기름을 만들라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요. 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요. 시작. 너는 상등 향유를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절반 되는 향기로운 계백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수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이것으로 거룩한 관유 곧 장인의 솜씨로 향을 제조하는 것 같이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아멘. 이 거룩한 관유는요, 여러 가지 귀한 향료와 감람기름을 섞어 만든 아주 특별한 향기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름은요, 세 가지 중요한 특징과 용도를 가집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구별과 성별의 상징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거룩한 기름으로 회막과 증거궤, 상과 그 모든 기구, 등잔대와 그 기구들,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 물두멍과 그 받침까지 성막의 모든 것을 발라 거룩하게 하라라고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도요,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이 닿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구별되어 거룩해졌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에 이 구약의 기름 부음은요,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예수님은 친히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고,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었죠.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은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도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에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방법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며 거룩한 삶의 향기를 품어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함부로 만들거나 사용하지 말라라고 엄중한 경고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향기름을 또 그 제조법을 아주 철저히 비밀로 지키고 아무에게나 바르거나 개인적인 용도로 만들지 말라라고 아주 엄하게 명령하십니다. 만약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고 얘기하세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경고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향기름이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께 구별된 사역을 위한 아주 특별한 용도로 사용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이고 우리의 욕망이나 세상적인 목적을 위해 함부로 사용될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 거룩하게 된 자로서 오직 무엇을 위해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향기가 세상의 냄새와 섞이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구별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향기가 날마다 주님 안에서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과 구별된 아주 특별한 향기를 품어내는 그러한 위대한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오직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성별되고 거룩해질 때만 가능하고, 이 은혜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온전히 드려지는 삶을 통해 가장 아름답게 빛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한 향기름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의 향기를 품어내는 존재임을 우리가 믿고 그렇게 삶으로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육체의 기름을 바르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영혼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해져서 온전히 하나님께 향기로운 그러한 인생으로 구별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주님을 보게 돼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창세기에도 계속 말씀하고 있잖아요. 요셉을 통해, 이삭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삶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우리가 좀 실행에 옮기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성령의 충만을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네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이끄실 수 있도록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도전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구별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과는 다른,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으로 우리가 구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게 옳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이게 옳지 않다라면 하나님, 우리가 거짓과 타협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말씀대로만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적 가치관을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나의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향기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라는 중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힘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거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죄악된 습관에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거룩한 향기만 내는 그러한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거룩한 관유로 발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세상에 널리 퍼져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손가락과 손가락 성장판과 발가락과 고관절과 허리와 심장과 폐와 췌장과 간과 황반변성과 황반원공과 백내장과 녹내장과 류마티스와 파킨슨과 이명과 뇌동맥류와 일형당뇨와 색소침착증과 안면마비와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화폐상습증과 관절낭염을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흉선암과 림프구성 백혈병과 혈액암과 림프종과 갑상선암과 자궁암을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예수를 명하노니 모든 질병들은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여호와 라파 예수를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하나님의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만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조윤상 예물 봉헌합니다. 강석본 장로님, 송현숙 권사님, 김영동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이규장, 백향구 권사님, 박정순 권사님, 이원복 장로님, 조금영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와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영준 집사님, 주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서상욱 주님께 일천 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소원 담아드린 대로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이 과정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유정수 최은숙 권사님, 황종국 장로님, 진인수 권사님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도 예물 봉헌합니다. 주 삶의 주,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하나님 날마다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스물두 명의 대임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권세빈, 김성희, 김용훈, 김지영, 김창현, 박지원, 심영찬, 심하은, 여문의 유수빈, 유시온, 이가인, 이도경, 이동규, 이채윤, 이호준, 장동혁, 정지우, 조윤산, 조윤성, 최희주, 한주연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학교, 하나님이 예비하신 교수님, 하나님이 예비하신 친구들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임용고시와 국가시험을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이상윤, 조혜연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시험을 통과하게 하여 주시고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세 번 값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축복의 자리로 우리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시나 우리의 삶이 세상의 냄새와 뒤섞여 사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거룩한 향기를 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인생, 구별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언행 심사가 온전히 하나하나 주님의 거룩한 향기를 내며 나아가는 복된 존재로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는 거룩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죄된 관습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향기만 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거룩한 관유로 발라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널리 퍼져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스물두 명의 대입 수험생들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시험과 임용고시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옵소서. 시험을 통과하게 하여 주옵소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